자, 91번 같은 경우에는 선생님이 어떻게 합니까? 91번 같은 경우는 이렇게 풀어요. 모든 실수 A, B에 대해서 얘가 성립한다고 돼 있죠. 오케이? 그럼 이거는 방법이 없어요. 어떻게 풉니까? 적당한 수를 대입합니다. 선생님, 적당한 수가 뭔데? 나도 몰라요. 그냥 적당한 수를 대입하셔야 돼요. 여기까지 이해하십니까? 그래도 가장 대표적으로 쓰이는 적당한 수는 보통 0과 1입니다. 뭔 소리인지 아세요? 가장 적당한 수로 많이 쓰이는 건 0과 1이에요. 오케이? 그러면은 봐봐. 91번 같은 경우에는 A랑 B에다가 몇몇을 대입하면 될까요? 라고 한번 시작을 해봅시다. A랑 B에다가 몇몇을 대입하면 될 것 같아요. 명창 한번 예를 들어봐.
0이랑 4요.
어?
0이랑 4요.
0이랑 4요. 봐봐. A에다가 0, B에다가 4를 대입할게요. 그럼 불러주세요.
F4는 F0 더하기 F4 더하기 4요.
이렇게 나오는 거죠. 여기까지 이해가십니까? 됐어요? 그러면은 여기에서 F4랑 F4랑 지워지죠. 그러면 결론이 뭐죠?
F0이 마이너스 4요.
F0은 마이너스 4입니다. 이렇게 돼요. 여기까지 오케이? 그 다음에 또 몇몇을 대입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1이랑 3이요.
어?
1이랑 3이요.
F1이랑 3이요? 그건 별로 좋은 선택은 아닙니다.
2랑 2요.
2랑 2도 별로 좋지 않대요. <laughs> 자, 와. 이건 좀 어려운데 봐봐. 문제에서 뭘 구해달라고 했니? 라고 봤더니 야, 이거 적당한 수 대입하기가 사실 제일 어려워요. F4 더하기 F-4를 만들어야 되죠. 오케이? A에다 몇, B에다 몇 대입하면 만들어질 것 같아요? 저런 식, 이 식만 나오면 돼. 이 식이 어떻게 하면 나와줄 것 같아요? 생각해봐세요.
4랑 마이너스 4.
그렇죠. A에다가 4 대입하시고요. B에다가 마이너스 4를 대입해보세요. 도훈아 불러.
F0 0은 F4 플러스 F 마이너스 플러스
이렇게 되죠. 오케이? 내가 구하고 싶은 값이 생겼어, 안 생겼어?
생겼어.
생겼어요. 이거 어려운 문제야. 어쩔 수 없어요. 오케이? F0 얼마라고요?
마이너스
마이너스 4. 따라서 답은 얼마?
마이너스 8.
마이너스 8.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여기까지 이해 가요, 안 가요? 갑니까? 도훈아 좀 더 자신있게 말해. 왜 이렇게 <laughs> 너무 목소리 안 들려요? 이렇게 구하는 겁니다. 어쩔 수 없어요. 적당한 수를 잘 대입해서 푸십시오. 이해 가요, 안 가요? 갑니까? 다음 보도록 할게요. 자, 봐봐. 아, 이게 뭐냐면요. 이게 봐봐, 봐봐. 이거는 무슨 내용이냐? 함수를 내가 원하는 숫자 범위까지 끌고 오는 함수예요 라는 건데 이게 무슨 개소리입니까? 라고 할 수 있는데 잘 들어봐. 이거는 함수를 그러니까 내가 원하는 도 아니지. 어떠한 범위 내로 x값을 가져오셔야 돼요. 그러니까 지금 내가 구해달라는 게 2019죠. 2019야. 여기까지 오케이? 그런데 2019의 값을 알 수 있어요, 없어요? 지금 현재로서는 알 수가 없죠. 여기까지 오케이? 그런데 너네들이 F 2019의 값은 모르지만 내가 F 몇은 알 수가 있어. F 몇은 알 수가 있어요, 명진아?
2019에 4 곱하기
아? 아니. 그러니까 F 몇은 알 수 있어, 내가 지금. F 2019는 몰라도 F 몇은 바로 알 수 있어요. F
1이요.
1이야. 왜요? 나 조건에서 지금 나 조건에서 1부터 4까지는 확실하게 그냥 바로 값을 구할 수 있게끔 만들어줬거든요. 이해가요? 내가 어떤 범위 내로 가지고 오세요 라고 했죠. X값을. 이 어떠한 범위 내가 뭐냐? 지금 나 조건이에요. 나 조건에 나와 있는 여기가 내가 x값을 가져와야 될 범위입니다. 여기까지 오케이? 그러니까 즉 나는 1부터 4 사이로 이 값을 가지고 오셔야 돼요. 오케이? 그럼 가져오는 방법은 어떻게 됩니까? 가져오는 방법은 x값을 가져오는데 가져올 때 막 가져오는 게 아니라 규칙을 가지고서 가지고 올 건데 그 규칙이 뭡니까? 가조건이에요. 여기까지 오케이? 이해 가셔요? 그럼 봐봐. 자, 봐봐. 1부터 4 사이로 들어오기에는 2019가 너무 크죠? 그래서 이 숫자를 줄이는 방법을 알려줬어요. 어떻게 하라고요? 어떻게 하래? 여기 가조건에서 뭐 어떻게 하면은 이걸 줄일 수 있대? 4로 나눕니다. 2019를 4로 나누고 대신에 그 값을 4배 해주시면요 같대요. 여러분들 뭔 소리인지 이해가요 안 가요? 동훈아 정말 이해가요? 가조건 식이 이런 소리야. 2019를 4로 나눠서 값을 줄이는 대신에 여기에 규칙으로 4를 붙이래요. 그렇게 해서 가지고 오래요. 오케이? 그럼 자, 봐. 얘가 지금 1부터 4 사이에 들어와 못 들어와?
못해요.
못 들어와요. 아직 못 들어와요. 그럼 뭐 하면 돼요? 명진아?
4로 한 번 더 나누면
4로 한 번 더 놔요. 더 나눠요. 여기까지 가셔요? 그럼 얘를 4로 한 번 더 나누시면요.
이거를 이렇게 4로 한번 더 나눌 수 있죠. 여기까지 해가죠? 그러면서 여기 앞에 4의 제곱이 붙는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자, 그러면은 얘가 2019를 16으로 나눠도 아직 뭐 여기 1이니까 100단위야, 100단위. 여기 뭐 이거 샬라샬라 하면서 100단위가 나오고 있어요. 아직도. 오케이? 그러면 더 해야 되겠죠. 세제곱 해볼게요. 그럼 4의 세제곱 F 4의 세제곱분의 2019야. 자, 여러분 이게 진짜 뭐 함수로 이해 가요, 안 가요? 진짜 정확하게 이해 가요? 정확하게 이해 가셔야 돼요. 오케이? 그러면은 2019를 4의 세제곱이면 얼마냐? 64로 나눌 거거든요. 여기까지 오케이? 64로 나눠도요. 아직도 10몇이에요. 10몇. 오케이? 뭐 대충 한 3 들어가네? 대충 30 몇 자리인데 아직도 1부터 4 사이에 들어오긴 너무 커요. 이해가요? 그럼 더 나눕시다. 4의 4제곱까지 나눠볼게요. 여기까지 이해 가요, 안 가요? 여러분들 이해 가요? 정확하게 이해 가요? 4의 4제곱 얼마죠?
256.
256으로도 아직 모자랄 것 같거든요? 모자라요? 아니면 충분해요?
모델
아, 뭐 해도 뭐 대충 한 9, 8, 8 정도는 나오겠네요. 오케이? 대충 한 8 정도 나오니까 아직 1부터 4까지 들어가기도 아직 커요. 얘가? 그럼 한 번 더 나옵니다. 4의 5제곱까지 갈게요. 4의 5제곱이면 명진 얼마?
1024.
그쵸? 1024 정도는 외우셔야 돼요. 여기까지 오케이? 자, 2019를 1024로 나누니까 얘가 대략 2점 얼마죠? 아니, 그러니까 2보다 좀 작긴 한데 대략 2점 나온단 말이야. 대략 이 정도 나와요. 여기까지 이해가셔요? 그러면 이때 얘는 여기 나 조건에다 바로 집어넣어서 값을 구할 수 있어요. 이해 가요, 안 가요? 갑니까? 정말 이해 가요? 오케이? 그러니까 봐봐. 여기에서 F 2010 F 4의 5제곱 1024 분의 2019요. 얘는 바로 여기 식에 넣어서 3 마이너스, 근데 진짜 이 식이 맞아요? 1024분의 2019 마이너스 1이요. 이렇게 식을 쓰시면 돼요. 이해 가요 안 가요, 여러분들? 정확하게 이해 갑니까? 진짜 이해 가요? 도훈아 이해 가요 안 가요? 갑니까? 이거 미친 식이 나오는데? 야, 얘가 2보다 작으니까 당연히 얘가 양수 나오겠죠? 그럼 3배 하시면 3096. 아, 90인가? 아닌데 70인가? 70이네. 96은 어디서 나온 거야? 4배구나. 3072 빼기 2019 빼기 1이 이따위로 식이 나와요. 여기까지 이해 가요? 갑니까? 그러면은 즉 얘가 얼마 나와요? 1024분의 이거 얼마예요, 여러분들?
니네들은 놀고 나만 공부하고 있는 거 아니죠?
1054.
1054 빼기 1이래. 명진아 얼마야?
1024분의 20.
1024분의 29가 나와요. 여러분 이해 가요 안 가요? 갑니까? 아, 그래서요. 자, 봐봐. 이게 좀 많이 어려운 문제긴 했는데, 그래서 지금 여기에서 이게 1024분의 29가 나왔어요. 여기까지 오케이? 그 다음에 여기 앞에 있는 4의 5제곱이 다시 또 얼마죠?
1024.
1024요. 그러니까 곱하면 얼마 나와요?
29.
그래서 답이 29입니다. 여기까지 이해가셔요? 자, 이 문제 맨 처음에 시작할 때, 자, 봐봐. 이걸 보고서 사실 이걸 파악하기 힘들지만 그래도 여러분들 지금 들었으니까 이제 말을 해봅시다. 도훈아, 이 문제 어떻게 보면 된다고? 아,
범위까지 규칙을 이용해서.
x값을 거기 범위 내로 끌고 오시는 거예요. 여기까지 오케이? 명진아, 이해 가요 안 가요? 거기서 말하는 범위라는 게 뭐야?
나의 1,
나에서 문제 값을 바로 낼 수 있게끔 범위를 줬죠. 그러니까 이런 류의 문제는 범위를 딱 주고서 여기에 이 범위까지 끌고 오면 값을 바로 구할 수 있게끔 해줘요. 여기까지 오케이? 그리고 이 2019를 이 범위 1부터 4 사이로 끌 수 있는 규칙을 가해서 줬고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계속 끌고 오는 거야. 내 범위 내로. 여기까지 이해 가요 안 가요? 갑니까? 그래서 이렇게 가져오는 거고요. 여러분 진짜 이해 가요? 이 문제? 확실하게? 오케이? 오케이. 아, 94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94번 보시면요. 야, 봐봐. x 나누기 4의 나머지라고 돼 있죠. 여기까지 오케이? 일단은 여러분들 이거 보시면서 이 정도 분석은 하셔야 되거든요. 명진아, 4로 나눈 나머지로 자연수들을 다 분류해보자. 명진아, 4로 나눈 나머지로 나올 수 있는 숫자가 뭐가 있죠? 자연수를 4로 나누면?
3,
3.
7, 10.
뭔 소리야. 4로 나눈 나머지로 나올 수 있는 숫자
아,
3, 그 다음 2, 그 다음 1, 그 다음 0.
아,
4로 나눈 나머지로 나올 수 있는 건 3, 2, 1, 0이에요. 이해 가요 안 가요?
네, 네,
갑니까? 확실하게? 그럼 봐봐. 여러분 잠깐만 다시 쓸게요. 이게 뭐가 되냐면요. 자, 여기 1이 나온다는 건 뭐라고 생각하면은 4의 배수 더하기 1이고요. 2가 나온다면 뭐라고 쓰면 돼요?
4, 더하기 2,
4n 더하기 그 다음
4 더하기 4, 4, 2,
그 다음 그냥 4의 배수들이요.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여기까지 오케이? 그래서 여기 n에다가 0 넣으시면 몇이 나오죠?
1이요.
1이요. 그 다음 2, 3. 그 다음 여기 n에다 0 넣으시면 안 되고 여기가 몇이 나와요? 4가 나오겠죠. 4. 그러니까 이건 4로 나눈 나머지가 이렇게 되는 거고, 이제 지금 선생님이 여기다 쓰고 있는 거는 이제 모든 자연수들 이거 기준으로 나눌 거야. 그러니까 1을 4로 나누면 나머지는 1이죠. 1을 4로 나누면 2고 3을 4로 나누면 4죠. 4를 4로 나누면 0이죠. 오케이? 그 다음 또 그 다음에 누가 나와야 돼? 모든 자연수 쭉 불러.
5,
5는 4로 나누면 몇이야?
1이요.
1이요. 여기 n에다 몇 대입한 거랑 똑같아? n에 몇 대입한 거랑 똑같아?
1이요.
1 대입하면 5잖아.
네.
그 다음 숫자 누구야?
6이요.
4로 나눠.
2요.
나머지가 2죠. 그러니까 나머지가 2인 자리에 이렇게 쓰시면 돼요. 그 다음 6, 7, 8, 9, 10, 11, 12, 13, 14, 15, 16 이런 식으로 4로 나눈 나머지에 대해서 모든 자연수를 분류한다라는 느낌으로 가셔야 돼요. 이해 가요, 안 가요? 갑니까? 정말로? 도훈아, 2로 나눈 나머지를 분류한다는 건 사실상 누구랑 누구로 나눈다는 건 똑같죠? 2로 나눈 나머지로 자연수를 분리하고 싶어요. 그럼 뭐랑 뭐로 나누는 거랑 똑같아요? 자, 봐봐. 2로 나눈 나머지로 나올 수 있는 숫자가 뭐가 있죠?
1, 0,
1이랑 0이죠. 그럼 봐봐. 1이 나올 때랑 0이랑 나눌 때로 나눌 거예요. 여기까지 오케이? 도훈아, 누구를 2로 나누면 1이 나오죠?
1,
1, 그 다음 2, 그 다음
2, 3, 4, 5, 6,
이거 보면서 느껴지는 거. 2로 나눈 나머지로 자연수를 분류하겠다. 뭐로 나눈다는 거야?
1하고요.
짝수와 홀수로 나눈다는 소리랑 똑같아요. 여러분들 뭔 소리인지 이해가요, 안 가요? 이해가요? 무언가로 나눈 나머지를 구한다. 2로 나눈 나머지를 구한다는 건 짝수와 홀수로 나누겠다라는 소리랑 똑같은 소리인데 이해 가요, 안 가요? 자, 3으로 나눈 나머지를 구하겠습니다 라고 하면은 3으로 나눈 나머지와 하면은 나머지를 나눌 수 있는 게 명제는 누가 있죠?
2, 1, 0,
2, 1, 0이요. 그러면은 숫자들을 이제 쭉 쓰면 되죠. 오케이? 잠깐만. 이걸 이렇게 쓰면 별로 안 예뻐. 1, 2, 0이라고 써둔 게 예쁘시고요. 1, 2, 3, 4, 5, 6, 7, 8, 9. 총 3개의 집합으로 나누겠다라는 거예요. 여기까지 이해 가요, 안 가요? 이해 가요? 여러분들? 이렇게 무언가로 나눈 나머지라고 하시면 이런 접근을 하셔야 돼요. 여기까지 이해 가요, 안 가요? 명제 확실하게 이해 가요?
네.
그럼 이 라인 중에서 가장 이쁜 라인이 누구야?
0
여기 이 라인 중에서 당연히 항상 0일 때의 라인들이죠. 자, 여기 보시면 여기가 전부 다 뭐의 배수로 일정해요?
4 배수
4의 배수로 일정한 라인이죠. 4배수로 일정한 라인들이 나온다는 걸 생각을 하셔야 돼요. 여기까지 아시죠? 3으로 나눈 나머지도 3의 배수 라인, 여기 나머지가 0일 때 이 라인의 기준으로 다른 애들 계속 판단을 하시면 돼요. 여기까지 오케이? 이해가요? 오케이. 자, 뭐 일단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A 1부터 30까지의 부분집합의 x를 정의역으로 가지겠습니다 라고 돼 있어요. 그랬을 때 fx를 이 함수를 이렇게 잡고요. 치역이 정확하게 3만 나와야 된대요. 여기까지 오케이? 일단은 따지자면 공역은 몇이 나와야 되죠? 공역 y는 몇이야?
3 7 11 12.
공역, 씨. 나올 수 있는 수가 1, 2, 3, 0이잖아.
아, 네.
오케이? 야, 너가 정의역 아무거나 하나 잡아봐. 정의역 어떻게 잡을래? 한 원소 두 개만 잡아. 원소 두 개가 잡대. 이게 치역이 3만 나오니까 뭐 정의역을 잡아봐.
3이랑 7이요.
3이랑 7 잡으시면은 봐봐. 여기에서 이 사이 함수 f를 타고서 갈 거 아니야. 그쵸? 그럼 고르시면 누가 나와요? 아, 3이 여기로 가죠. 아씨, 거꾸로. 여기 3으로 갈 거고 7도 3으로 가겠죠. 여기까지 오케이? 아, 그래가지고 4로 나눈 나머지가 3이 나온 애들. 4로 나눈 나머지가 3이 나온 애들 쭉 쓰시면 3, 7 이렇게 쭉 갈 거 아니야. 오케이? 맨 마지막에 누구야?
27이요.
4의 배수 24에다가 3을 더한 27이 맨 마지막 숫자가 될 거예요. 여기까지 여기까지 가요? 갑니까? 그러면은 여기까지 몇 개야? 자, 이거 숫자 세는 방법 잠깐 들으세요. 여러분들 숫자 세는 방법에 대해서 조금 많이 힘들어 하시는데 잘 들어. 오케이? 3부터 27까지 몇 개인지를 궁금합니다. 네, 잠깐만 얘기하고 갈게요. 뭐 이 정도면 다 푼 거니까. 그 다음 숫자가 누구냐? 11이죠. 자, 이게 몇 개인지 보고 싶어요. 여기까지 오케이? 여러분들 이게 1대1 대응을 <laughs> 이용하면 되는데 일단 그냥 보세요. 자, 여기 간격이 몇이야?
4요.
4요. 여기도 간격이 몇이야? 4죠. 첫 번째 숫자를 뭘로 만드냐면 이 간격 숫자 있죠? 이 간격 숫자로 만드세요. 오케이? 그럼 3을 뭘로 만들라고?
4요.
4로 만들어요. 그럼 7은 뭐가 돼요?
8이요.
8이요. 11은 뭐가 돼요?
12요.
12요. 27은 뭐가 돼요?
28이요.
28이요. 그 다음 4로 나눠.
1이요. 2요. 7이요.
몇 개야?
7개.
7개야.
여러분 숫자 셀 때 이렇게 세세요. 알겠어요? 정확하게, 괜히 애매하게 세지 마시고요. 정확하게 이렇게 푸세요. 이해 가요 안 가요? 갑니까? <clears throat> 하여튼 일단 원소가 7개고요. 그럼 부분집합은 몇 개가 나와요?
2의 7제곱
물 답으로 쓰면 쳐 맞아야 되죠?
빼기 1이요.
빼기 1이요. 왜요?
아예 없는
아예 없는 공집합 같은 경우는 치역이 3이 아니라 없죠. 그렇기 때문에 이걸 빼주셔야 되고요. 한번 테스트 좀 해볼까요? 봐봐. 자, 봐. 이거 숫자 세는 거 여러분들 그래도 좀 잘 세시는 게 좋거든요. 마이너스 18. 몇 개요? 봐봅시다. 간격이 몇이에요? 간격이 몇이야? 5죠? 여기 이 사이 간격이 5입니다. 여기까지 오케이? 그럼 내가 첫 번째 숫자를 뭘로 만드는 게 좋다고요?
5의 4제곱
5로 만드는 게 좋겠죠. 그냥 5로 만드세요. 이해가셔요? 그럼 몇을 더해야 돼요?
18
플러스 28이죠. 여기까지 이해가셔요? 그럼 여기도 뭐 해주면 돼요?
28
28 더해봐 얼마야?
130
135죠. 오케이? 그럼 다 1로, 다 5로 나눠요. 그럼 얘가 몇이야?
1이요.
1이요. 예, 1. 5로 나눠 몇이야?
27이요.
27이요. 그래서 27개입니다. 이렇게 풀었어요? 이렇게 푸는 겁니다. 이해가셔요? 이렇게 하면 이해가요? 물론 다른 방법, 뭐 다른 방법 알고 계신 거 있습니까?
맨 처음을 5로 안 하고 마이너스 20으로 했는데.
그래도 되긴 해요. 뭐 그래도 세시는 건 똑같이 세실 거예요. 마이너스 20으로 했어도 거의 비슷한 방법입니다.